첫 번째 브리핑입니다.
국민의힘 정책위원
럭키팡팡, 럭키팡팡, 이 러블리한 무대로 불후의 명곡을 사로잡았다.
변화와 승리, 정권 소양으로
럭키팡팡, 김다현 x 스미다 아이코 은 지난 29일 방송된 KBS ETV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여름 특집 2탄 2024 더 프렌즈 특집에 출연해 깜찍발랄한 무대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한 전 위원장 총선 내내 진심
불후의 명곡을 처음으로 방문한 스미다 아이코는 대단한 선배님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고 첫 출연 소감을 밝혔다.
모든 것을 바치는
김다현 역시 오늘 특집을 위해 일본에서 데려온 언니다.
같이 밝혔다.
반전 매력을 지닌 엄청난 실력자라고 스미다 아이코를 소개하며 기대감을 높였다. 이날 특집의 포문을 열게 된 럭키팡팡은 장윤정의 돼지토끼를 선곡해 무대에 올랐다.
한동훈 전 국민의
두 사람은 상큼하고 발랄한 빠른 템포의 곡에 걸맞게 신나는 라이브와 러블리한 안무로 명곡 판정단의 흥을 북돋았다.
정권 재창
특히 김다현과 스미다 아이코는 다이내믹하고 파워풀한 반전 댄스 브레이크까지 펼쳐 놀라움을 자아냈다.
한 전 위원장은
럭키팡팡의 깜찍한 무대에 선배 아티스트들도 흐뭇함을 감추지 못하며 아낌없는 칭찬을 건넸다.
진심을
럭키팡팡은 MBN 한일가왕전 딜때 MVP 김다현과 일본의 실력파 막내 스미다 아이코가 결성한 한일 최초 트로트 그룹으로 이날 가수 이상은의 대표곡 담다디를 디스코 버전으로 재해석한 싱글을 발매하며 정식 활동을 시작했다.
것을 진 그는
한편 럭키팡팡은 다양한 방송 출연 및 공연 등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쇄신하겠다며 보수적.
전했다.